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보험 조르바입니다. 오늘은 보험을 알아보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종합보험을 준비할 때 조금 군더더기 없이 필수담보만 구성하는 이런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종합보험은 어떤 보험을 말하는 걸까요? 보통 보험을 알아보신다고 한다면 그냥 암보험을 가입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사망보험이나 여러 가지 수술비를 보장해주는 이런 상품을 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종합보험이란 한 보험 안에 내가 원하는 암이면 암에 대한 보장, 그리고 수술비나 또 심장이나 뇌 관련 이런 질환에 대한 담보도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종합적인 보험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합보험에 암담보를 넣으면 암보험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수술비만 넣으면 수술비 보험이 되는 거죠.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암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 가지 보험을 쭉 가져간다고 할 때 이때 우선순위에 따라서 필요한 담보를 최소로 넣은 조금 합리적인 설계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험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거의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여러분, 먼저 종합보험을 구성하는 설계의 우선순위를 말씀드리기 전에요, 보험회사와 상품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많이 들어본 보험회사나 또 선호하는 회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보험이라는 상품은 사실 우리가 보험회사와 약속을 하는 거라서 어떤 눈으로 보이는 제품은 아닙니다. 증권상에 회사와의 약속을 기재해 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떤 상품의 퀄리티를 보험에서 찾기보다는 그냥 보험료가 저렴한 회사로 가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예를 들면 암진단비를 5천만 원을 가입한다는 건 그냥 암에 걸리면 어떤 회사든지 동일하게 5천만 원을 지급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월마다 나가는 보험료를 줄이는 게 제일 좋은데요. 보험은 지난달에 조건이 좋았던 회사가 이번 달에는 또 조건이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보험을 준비하실 때는 복수의 회사의 설계안을 받아서 비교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조금 복잡하게 들리시겠지만 이건 어차피 설계사분들의 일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고요. 쉽게 생각하셔서 우리가 가입하는 종합보험의 조건은 매달 달라질 수 있고 또 회사마다 보험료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 회사나 집어서 이렇게 가입하지 말고 번거롭더라도 여러 회사의 조건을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회사를 선택하고 상품을 고르실 때는 내 고지 의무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는 그냥 가입하고 싶다고 무조건 승인이 되는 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보험을 가입할 때는 회사에서 요구하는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야 하는데 일종의 건강을 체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을 장기간 복용 중이시거나 또 최근에 수술을 하신 분들은 일반적인 보험 가입이 안 될 수도 있어서 간편보험이라고 이런 약을 먹거나 수술을 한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안해주는 상품을 심사를 통해서 가입을 해야 합니다. 물론 이 간편보험도 무조건 가입되는 것도 아니고 심사 과정에서 보험 가입이 거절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강하신 분들 예를 들면 내가 5년에서 10년 사이에 입원이나 수술을 한 적이 아예 없고 또 병원도 잘 안 다니시는 분들은 오히려 할인을 받고 좀 더 저렴한 상품으로 가입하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내 친구는 10만 원 내고 있는데 나는 15만 원 내라고 한다. 뭐 이런 식의 비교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사람마다 건강 상태가 달라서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다르고 또 가입하는 담보에 따라서 보험료는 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입하는 보험 상품은 내 건강 상태에 따라서 보험료가 또 달라질 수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사실 정말 중요한 건 이런 회사나 상품에 관한 정보보다도 우리가 어떤 특약으로 보험을 구성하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보험의 보장 내용을 결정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보험을 설계할 때 알아야 할 특약의 우선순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험을 구성할 때 특약의 우선순위는 진단비, 수술비, 그리고 후유장애 순으로 볼 수 있어요. 이 순서는 대부분의 보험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상식으로 알아주셔도 좋을 내용이에요. 자, 조금 어렵게 들리지만 제가 하나씩 순서대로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진단비 특약이에요. 보험에서 말하는 진단비 특약은 보통 3대 진단비를 의미합니다. 3대 진단비는 암하고 뇌, 심장에 관한 진단비예요. 이 3대 진단비를 준비하는 이유는 암이나 심장질환 그리고 뇌질환은 우리 생명 자체를 위협하는 큰 병들이기 때문인데요. 또 이 세 가지 위주로 진단비를 구성하는 이유가 이것들은 실손보험으로 완벽하게 대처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병원에서 받는 대부분의 치료는 건강보험하고 실손보험에서 치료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데 암이나 뇌질환, 심장질환 같은 이런 중병들은 치료기간이 길어서 치료받는 기간 동안 또 경제활동을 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완치를 한다고 해도 바로 일터로 복귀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진단비 특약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암진단금입니다. 암진단금을 구성하실 때는 일반 암진단비와 유사암진단비를 구성을 해주시면 모든 암에 대한 보장이 가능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사암은 갑상선암이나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그리고 기타 피부암을 말하고요. 이 유사암을 제외한 암은 일반암 진단비에서 다 보장을 해줍니다. 유사암은 보통 높게 설정은 못하지만 일반암 진단비는 최대 1억까지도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보통은 일반암 진단비 5천만 원과 유사암 진단비 1천만 원 정도로 많이 가입을 하시고요. 집안에 암 내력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더 올리시기도 하고 또 보험료가 부담스러우시면 조금 낮춰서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심장에 관한 진단비입니다. 심장에 관한 대표적인 질병은 급성심근경색, 협심증, 그리고 허혈심장질환이 있습니다. 그런데 심장진단비를 구성하실 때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구성을 해주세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가 보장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이것만 구성을 해주시면 급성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에 걸려도 진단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구성하실 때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특약도 같이 준비를 해주세요. 심장에 관한 진단비는 암 진단비에 비해서 이렇게 진단비로 설정할 수 있는 최대 가입 금액이 의외로 적은 편입니다. 또 심장질환 진단비까지 높게 가입을 하려면 보험료가 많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도 같이 구성해 주시면 좋아요. 수술비 특약 같은 경우는 진단비보다 보험료 부담이 적으면서 또 수술을 할 때마다 계속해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진단비는 한 번밖에 못 받아요. 그래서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도 이렇게 같이 구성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뇌 관련 진단비입니다. 뇌와 관련된 진단비는 심장 진단비하고 대체로 비슷합니다. 뇌 관련 질환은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질환 등이 있는데 이 중에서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보장 범위가 가장 넓습니다. 그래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심장하고 똑같이 진단비가 좀 많이 안 들어가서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뇌혈관 질환 수술비도 같이 구성해 주시면 뇌질환에 관한 수술도 전부 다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3대 진단비는 이 정도로 설정해 주시면 되시고요. 다음으로는 수술비 특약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술비 특약은 기본적으로 질병수술비와 상해수술비 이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질병수술비 같은 경우는 질병의 종류를 가리지 않고 그냥 질병으로 인해 수술을 하면 수술비를 지급을 해줘요.
정말 보장 범위가 넓어서 좋은 특약인데 이게 수술비를 최대 30만원 정도밖에 이렇게 설정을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해 수술비도 똑같아요. 상해 사고로 수술을 하는 경우 수술비를 지급을 해주는데 이 상해 수술비는 50에서 100만원 정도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해 사고는 다른 책임보험에서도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위험한 일을 하시는 게 아니면 굳이 엄청 높게 설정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긴 합니다. 자, 앞에서 질병수술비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조금 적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럴 때는 추가적인 수술비 특약을 더 준비를 해주셔도 좋아요. 보통 질병 종수술비 특약이나 다빈도 질환 수술비를 질병수술비하고 같이 준비를 하시는데요. 1에서 5종 수술비 같은 경우는 수술의 종류에 따라서 1종부터 5종으로 구분하고 가벼운 수술일수록 수술비를 적게, 또 큰 수술일수록 보험금을 크게 지급합니다. 반면에 다빈도 질환 수술비는 71대나 106대 등 이렇게 무슨 무슨 대수술비로 불리는데 수술의 종류와 상관없이 정해진 범위 안에 해당하는 수술이면 수술비를 차등 없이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한쪽이 무조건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로 보자면 보장 범위로 보면 1에서 5종 수술비가 질병 수술비 다음으로 넓은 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보장 금액 자체는 아무래도 다빈도 질환 수술비가 수술비에 차등을 두지 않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받을 수 있는 비용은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두 가지를 혼합해서 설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비는 실손으로 보장이 되는 항목이지만 혹시라도 수술비 특약을 중점적으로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두 가지 특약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후유장애에 대해서 볼게요. 후유장애는 상해나 질병으로 인해 우리 신체에 영구적인 장애가 생겼을 때 이때 정해진 진단금에서 해당 장애율에 비례해서 진단금을 지급해주는 특약입니다. 후유장애는 필수 특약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실손보험하고 3대 진단비, 그리고 수술비까지 준비를 하시고 그럼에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후유장애도 같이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상해 후유장애를 말씀드리면 상해 후유장애는 보통 손해보험의 기본 계약입니다. 필수로 가입을 해야 하며 이 필수 가입 금액은 회사마다 조금씩 조건이 달라요. 상해 후유장애는 보험료도 부담이 적고 또 기본 계약이라 필요가 없는 특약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혹시라도 사고가 발생해서 우리 신체에 영구적인 장애가 발생하면 이것만큼 도움이 되는 특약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상해 사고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기본 계약 1억 정도는 넣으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질병 후유장애입니다. 질병 후유장애는 질병으로 인해 신체에 영구적인 장애가 올 때 이때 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질병으로 인해서 신체 회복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장애가 생길 확률이 더 높아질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질병 후유장애 특약도 같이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특약은 만기를 90세, 100세 이렇게 길게 가져가면 보험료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질병 후유장애를 꼭 가입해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80세 만기 정도로 줄여서 가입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좋은 특약이지만 이것보다 먼저 챙겨야 할 특약들이 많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가입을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우선순위에 맞춰서 특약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기서 혹시라도 입원비 특약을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입원비는 실손에서 보장이 되는 대표적인 항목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위에 말씀드렸던 순서대로 필요 특약을 먼저 구성하시고 난 그래도 더 좋은 보장을 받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 순서로 입원비 특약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험의 특약을 구성하는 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실손으로 보장이 되는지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요. 내가 그 병에 걸렸을 때 치료비 말고 또 다른 비용이 들어갈 일이 있는가도 같이 생각을 해보시고 추가적인 비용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항목은 따로 더 보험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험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해드린 우선순위에 맞게 최대한 보험료를 줄여서 설계한 추천 상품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건 10년 동안 큰 입원이나 수술이 없다는 가정하에 할인제로 설계한 종합보험입니다. 40세 여성분을 기준으로 설계했고 20년 납 90세 만기 상품이에요. 보시면 우선순위의 첫 번째인 진단비는 암진단비 5천만원, 유사암진단비 1천만원, 그리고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에 대한 진단비는 2천만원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뇌혈관 허혈성 수술비도 1천만원씩 넣었고요. 질병수술비 30만원과 질병 종수술비도 5종 기준 600만원까지 들어갔습니다. 후유장애는 보험료를 맞추기 위해서 넣지는 않았고요. 이렇게 필요한 담보만 다 넣어도 한 달 보험료가 약 7만원대로 맞춰졌습니다. 40세라는 나이를 감안하고 또 비갱신보험인 걸 보면 굉장히 부담 없는 보험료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기준에서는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설계예요. 그래서 보험 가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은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종합보험 설계에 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상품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조르바의 보험이야기 채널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